중국 당나라 시대에 노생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젊은 사람이었는데 아주 꿈이 컸어요. 그래서 벼슬길에 올라서 이름을 드높이고 재산도 많이 모아서 잘 살고 예쁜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이고 자식들을 많이 낳아서 사는 것이 그 사람의 꿈이요 포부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한단이라는 곳으로 길을 가는데 산 깊은 산속을 헤매게 됩니다. 한참 헤매다가 배가 고프고 너무 힘들어서 날이 거의 저물고 있는데, 그런데 인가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밤이 되면 들짐승이나 이런 것도 있고 산짐승도 있기 때문에 위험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좀 집을 찾아야 되겠다. 그런데 깊은 산중이라 집이 쉽게 보이지 않아요. 한참 그렇게 헤매는데 어디선가 불빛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향해서 갔더니 웬 집 한 채가 지어져 있는 거예요. 요쯤 들으니까 전설의 고향이 생각이 나죠. 그래서 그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웬 여인이 있어서 정체는 여우였다? 이런 게 아니에요. 계십니까? 하고 했더니 웬 할아버지 한 분이 나오십니다. 이곳에 사십니까? 그랬더니 이곳에 살고 있대요. 길을 잃었냐고 어서 들어오라고 따뜻하게 맞아줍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갔어요. 그 노인께서 술 한 병을 가지고 오십니다. 술 한 병을 서로 나눠 먹고 있는데 둘이 좀 죽이 맞는다고 할까? 좀 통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자기의 꿈을 밝혔어요. 저는요, 돈이 많았으면 좋겠고 벼슬길에 올라서 제 이름을 떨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여쁜 아내를 얻고 또 토끼 같은 자식들을 낳아서 후손 대대로 잘 살고 싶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노인이 그러냐고, 그러면 열심히 하면 이루어지지 않겠느냐고 하면서 내가 밥을 지어 올 터이니 잠시 이 목침을 메고 잠을 자라고 했어요. 보아하니 너무나 피곤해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주의, 그 노인이 준 목침을 메고 잠이 들었습니다. 산속인지라 솔솔 잠이 잘 왔어요. 그리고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노인이 밥 먹으라고 깨우는 거예요. 일어나서 밥을 먹습니다. 하루 종일 잤다는 거죠. 어제 저녁에도 밥을 주려고 했는데 깨질 않아가지고 이제 아침이 되어서 이 밥을 주니까 먹고 가라고, 그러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해서 아침을 먹고 이제 집을 나섭니다. 그리고 한단에 가서 사람을 만나고 다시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서 열심히 글공부를 했는데 그의 벼슬에 오릅니다. 그리고 너무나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승승장구해서 가장 높은 재상의 위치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어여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자식도 열둘이나 되었대요. 첩도 세네 명이나 거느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첩들도 본처 못지않게 아름다운 여인이었대요. 그러니까 모든 남자들이 정말 부럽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팔십 세가 되어서 이제 좀 더 살았으면 좋겠다 해서 훨씬 넘게 거의 백 살까지 가까이 살다가 어느 날 이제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눈을 감고 이제는 내 삶을 돌아보면서 참 많은 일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점점 잠이 들어요. 이렇게 잠이 들면 이제는 죽는 것을 스스로 느낍니다. 그렇게 눈꺼풀이 무거워서 잠이 들었는데 누군가 소리치는 것이 들립니다. 그래서 눈을 떴더니 밥 먹으라고, 밥을 해왔으니 빨리 먹으라고 해서 눈을 떴더니 자기가 목침을 베고 그대로 자고 있는 거예요. 노인께서 지금 밥을 지어서 이렇게 와서 저녁 먹으라고 깨우는 겁니다. 그러니 인생을 거의 팔십 년 넘게 거의 백 년 가까이 살았던 모든 인생이 일장 춘몽이었던 거죠. 호접몽이 생각나십니까? 노자의 호접몽이. 어, 어떤 사람이 꿈을 꿨는데 나비가 되어서 그러다가 갑자기 깼는데 내가 나비가 진짜인지 내가 진짜인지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진짜인지 꿈에서 나비가 된 것이 진짜인지, 그러니까 나비가 꿈을 꾸는 건지 내가 나비 꿈을 꾸는 건지 알 수 없다는 말도 있듯이 바로 노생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찰나지간에 그런 꿈을 꾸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런 꿈을 꾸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있으세요? 저는 있어요. 저는 예전에 신학생 때 이제 휴학하고 나서 제가 대학원 때 휴학을 하고 어느 날 꿈을 꾸는데 꿈에 결혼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어떤 사업을 하는데 굉장히 잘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참 잘 살고 있는데 눈 떠보니까 뭐예요? 잠깐 십오 분 동안 잠을 잤는데 그런 꿈을 꿨다는 거죠. 가끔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인생 전반 아닐지라도 잠깐 눈을 붙였는데 마치 인생을 조금 더 살아간 것을 느꼈다가 갑자기 꿈에서 깨었을 때 좀 정신이 어벙벙할 때가 있죠. 한참 잔 것 같은데 시계 보니까 어때요? 오 분, 십 분 잤는데 그 사이에 꿈을 꿨다는 겁니다. 꿈이라는 것은 시간적으로 흐르지 않아요. 우리가 보통 꿈을 꿀 때 밤에 이렇게 눈 감고 하면 어떤 분은 꿈 안 꾼다고 하죠. 꿈 안 꾸지 않습니다. 꿈을 굉장히 많이 꿉니다. 그 중에서 한두 개만 기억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렘수면, 비렘수면이라고 하죠. 들어보셨어요? 눈동자가 이렇게 움직일 때하고 움직이지 않을 때 언제 꿈꾼대요? 이렇게 움직일 때. 그래서 꿈 안 꾼다고 하는 분도 옆에서 있다가 눈동자가 이렇게 움직일 때 딱 깨어, 깨어보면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단지 십 분을 잠을, 잠을 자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꿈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데, 꿈이라는 것은 우리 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수직적이지 않아요. 수평적입니다. 그러니까 오 분을 잠을 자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정보가 우리 뇌 안에서 이루어지면 마치 십 년을 살아간 것을 찰나지간에도 꿈을 꿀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 사람이 꿈을 깨고 보니까 어때요? 자기는 분명히 팔십 년이 넘는 삶을 살았거든요. 그래서 자식도 보고 손주도 보고 이런저런 일을 다 겪었는데 그게 일장춘몽이었다는 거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본다면 우리들의 인생이 이렇지 않아요? 어쩌면 어느 순간에 마지막 눈을 감을 때 내 인생을 돌아보면 정말 다사다난했던 그런 삶이었지만 찰나지간에 지나지 않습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릴 때는 시간이 천천히 간다고 하죠. 그러다가 점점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빠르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슬람 사원에 가면 연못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연못이 보통 연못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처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요만한 벽에서 뭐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거기서 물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물이 흐르는데 점점 처음에는 넓게 흐릅니다. 그러다가 조금 좁아져요. 그리고 더 좁아집니다. 그리고 더 이렇게 조금씩 좁아지는 거죠. 이해되세요? 어떤 형태로 지금 물이 흐르고 있는지? 처음에 나올 때는 엄청나게 넓어요. 그 다음에 한 단계 좁아지죠. 또 한 단계 좁아지고 또 한 단계 좁아집니다. 그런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넓은 데서 보면 물이 빨리 흐르겠습니까? 천천히 흐르겠습니까? 천천히 흐릅니다. 흐름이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가면 어때요? 사실 이 물은 똑같이 흐르는 것처럼 우리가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눈으로 볼 때는 두 번째가 더 빠르다는 거죠. 좁아질수록 어때요? 더 엄청나게 빨라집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인간의 인생을 의미해요. 그래서 나이가 어릴 때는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것 같지만 나이가 들수록 어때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넘어갈수록 어떻습니까? 시간이라는 것이 굉장히 빠르죠? 눈 감았다 뜨면 무슨 요일이에요? 월요일이죠? 그런 느낌 안 드세요? 전 눈 감았다 뜨면 토요일이에요. 아, 오늘 또 이제 주일을 맞이하는구나. 그리고 월요일 되면 어때요? 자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보통 우리 신자분들은 월요병이라고 있죠? 저는 월요병이 없어요. 왜? 월요일이 쉬는 날이기 때문에. 월요일은 주일 다음 날이고 완전히 자유롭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들의 생각에 따라서 똑같은 요일도 달라지지 않습니까? 주일이면 어떻고 월요일이면 어떻고 화요일이면 어때요? 다릅니까? 같습니까? 주일이나 월요일이나 화요일이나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왜? 주일은 주님의 날이요, 월요일, 화요일은 주님의 날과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에, 인간이니까 그렇죠. 혹시 여러분들의 집에 있는 강아지나 이런 애들도 주일 알아요? 아침에 아, 오늘 주일이니까 좀 더 자게 내두세요, 이렇게 고양이나 강아지가 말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인간이기 때문에 의미를 부여한다는 거죠. 그런데 세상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허물오다 허물오다 모든 것이 허물오다. 즐거운 시간도 잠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뭐라 그래요? 좋을 때지.
그러나 시간은 흘러간다네. 제가 옛날에 어떤 산에 올라갔는데 맨 꼭대기에 글이 써져 있었습니다. 내가 여기 섰을 때는 젊은 청년이었는데 이제는 백발이 성성해서 여기 서 있는데 후인들이여 자네들의 나이는 지금 어떠한가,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산에 한 십 년 전에 한번 가봤고 또 최근래 한번 가봤어요. 그럼 느낌이 어때요? 십 년 전에도 그 글을 봤고 며칠 전에도 그 글을 봤는데 결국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흐르지 않았습니까? 이제 앞으로 또 몇 번 그 산에 가면 저는 백발이 성성해서 그 글을 볼지도 몰라요. 그러면 그 글을 쓴 사람이나 저나 비슷한 연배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시간을 뛰어넘어서 예전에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여기 서 있었지만 언제 내가 그렇게 되어서 그 자리에 서 있을지 모른다는 거죠. 요즘 세상을 보면 어떻습니까? 세상이 참 힘들다고 하죠. 돈 있는 사람들이 권력을 휘둘러서 돈이 없는 사람들 눈에서 피눈물을 흐르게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없는 사람들이 점점 힘들어지는 세상, 그리고 사람들이 권력을 탐하는 세상, 있는 사람이 더욱더 가지려고 하고 사람들을 핍박하는 세상이라고 하지만 예전에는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예전에도 그랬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나라 시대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가 지금은 살아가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것이 이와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월이 흐른다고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것은 변했을지 모르겠지만 인간의 삶은 고만고만하다는 거죠. 고부간의 갈등은 언제부터 있었을까요? 아마 인간이 결혼하기, 결혼하면서부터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최초의 인간이었던 아담과 하와, 그 며느리들과 고부간의 갈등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월이 아무리 흐른다고 할지라도 인간 삶은 그게 그거라는 거죠. 요즘에는 그런 생각하죠. 많이 젊어졌다. 그래서 옛날에는 사십 대만 좀 넘어도 할아버지 할머니 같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잔치였어요? 회갑이라고 해서 육십 년이 흐르게 되면 이분은 참 오래 살았다 해가지고 회갑잔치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요즘에는 회갑잔치 해요, 안 해요? 어, 육십부터 인생이 시작인데 무슨 회갑잔치는 무슨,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들 동년배를 조선시대 때 그때 동년배를 보면 어느 때 사람이 더 젊을 것 같아요? 지금이 더 젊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옛날에 육십 대 그러면 할아버지였죠? 지금은 어때요? 뭐 어디 가면 그냥 모자 쓰고 가시면 뭐 사십 대인지 삼십 대인지 분간이 안 가죠? 그렇지 않습니까? 머리 염색하시면 어때? 염색하고 가면 어유 딸이 왔냐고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간혹 가다가 눈이 좀 안 보이는 사람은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조선시대 사진과 지금 사진을 비교해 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전문가들이 분석해 본 결과 똑같대요.
더 젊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물론 보톡스를 맞거나 필러를 맞으면 좀 다를지 몰라요. 그런데 왜 그렇게 보이냐면 옷차림과 헤어스타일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어땠어요? 다 쪽지고 남자들은 상투 매고 이러니까 머리, 뭐 머릿결을 이렇게 신경 많이 써요, 안 써요? 신경 쓴다고 할지라도 지금처럼 무슨 트리트먼트를 하거나 아니면 가끔 영양제를 주거나 이런 거 하지 않았죠? 또 화장술은 어땠습니까? 옛날에는 화장하는 것도 어려웠어요. 옷차림은 또 어때요? 한복 입고 하니 그 나이가 더 들어 보이겠습니까? 아니면 젊어 보이겠습니까? 근데 요즘에는 어때요? 알록달록 그런 한 옷도 많이 입고 그러니까 비교적으로 젊어 보일 뿐이지 변한 것은 없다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우리가 모두 하늘나라로 떠난 다음에 하늘나라로 갔으면 좋겠죠. 그렇죠? 여러분들은 마지막 눈 감으면 위로 가고 싶으세요? 아니면 아래로 가고 싶으세요? 아우, 저는 겸손해가지고 아래로 가고 싶습니다. 그럼 가세요. 안 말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허무로다 허무로다 하고 코헬렛 저자는 말합니다. 코헬렛은 전도서라고 불렸었죠. 요즘에는 코헬렛이라고 말해요. 그러면 세상이 왜 허무라고 합니까? 허무로다 허무. 코헬렛이 말한다. 허무로다 허무. 모든 것이 허무로다. 태양 아래에서 애쓰는 모든 노고가 사람에게 무슨 보람이 있으랴. 여러분들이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런 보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온갖 말로 애써 말하지만 아무도 다 말하지 못한다. 눈은 보아도 만족하지 못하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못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네 인생이라는 것이 그런 거라는 거죠. 아무리 봐도 만족할 줄 몰라요. 아무리 들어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내가 노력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돈 벌어서 뭐 하실 거예요? 소고기 사 먹을 겁니까? 소고기 먹으면 또 뭐 할 거예요? 힘내서 또 돈 벌 거예요? 예전에 어떤 개그 프로 보니까 거기 나왔죠? 돈 많이 벌어서 소고기 사 먹고, 소고기 먹고 힘내서 돈 많이 벌고, 또 돈 많이 벌어서 뭐래? 소고기 사 먹고. 그러려고 돈을 버십니까? 공부는 왜 하십니까? 나중에 잘 돼서 돈 벌으려고? 그래서 뭐 하려고? 소고기 사 먹으려고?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것이 어쩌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 얘기 들으니까 어때? 그래, 인생이라는 게 의미가 없는데 살면 뭐하나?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죽자. 이럴지도 몰라요. 근데 죽으면 어디 간대? 죽으면 밑으로 간다 그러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지는 못하고 마지못해 살아가지만 살면서도 살아감을 느끼지 못하면 죽은 것과 같지 않습니까? 마지막 날에 하느님 앞에 섰을 때 저는 그래도 자살 안 했는데요?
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네가 자살은 안 했지만 너는 살아있지도 못했다. 왜? 내가 준 삶을 그렇게 낭비하고 허비했느냐? 라고 말씀하실지 몰라요. 모든 것이 은총이고 모든 것이 감사라면 지금 배려해 주신 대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 하느님께서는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하느님 안에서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우리들의 모든 것 아무리 보아도 만족하지 못하고 들어도 만족하지 못하지만 누구만큼은 이걸 채워줄 수 있으세요? 영원하신 하느님께서는. 왜? 세상이라는 것은 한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많이 가져도 영원히 가져갈 수 없잖아요. 백억 천억이 있다 한들 죽을 때 얼마나 가져가겠습니까? 아무리 집이 크다 한들 얼마나 많은 자를 차지하겠습니까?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것뿐인데. 그러니까 오늘 코헬렛 저자가 말하는 것은 세상 모든 것이 허무니까 아무 의미 없이 노력하지 말고 그냥 될 대로 살아라, 이 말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을 쫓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서 우리가 누리는 건 중요하죠? 먹는 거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 입는 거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그러나 거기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먹는 거 비싼 거 못 먹는다고 맨날 끌탕하고 좋은 옷 입지 못한다고 해서 늘 불만을 가지고 우울해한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쓸데없는 것에 허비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그분의 뜻대로 그분 안에 머무는 사람은 하느님께로부터 생명력을 얻기 때문에 늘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행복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허무한 세상에 집착하지 말고 영원하신 하느님 안에서 생동감 있게 살으라는 거죠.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어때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아이고 힘도 빠지고 그냥 내가 그냥 하는 게 뭐가 있다고 그냥 이렇게 하면서 죽을 날만 기다려요? 그것이 아니라 목숨이 붙어있는 한 누구의 영광을 위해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내가 기뻐요, 안 기뻐요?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어떠십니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할 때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쁘지 않습니까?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한다는 것은 내가 노예로서 전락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좋기 때문에 그 안에서 생명력을 얻는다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우리에게 정녕 필요한 것은 일용할 양식이요, 일용할 의식이요, 일용할 용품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날 필요한 것만을 청하라고 했죠. 왜? 그것도 없으면 살아갈 수 없으니까. 그러나 거기에 묶이지 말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이제는 다른 견지로 봐야 돼요. 여러분들은 돈으로서 세상을 평가하십니까? 돈이 많은 사람은 행복하고 돈이 없는 사람은 불행하고? 그렇지 않아요. 어차피 돈이 많아도 먹는 양은 비슷하지 않습니까? 돈이 별로 없는 사람이 위장이 크면 더 많이 먹겠죠? 옷을 입어도 어때요? 돈이 있는 사람이 입는 옷이나 돈이 없는 사람이 입는 옷이나 뭐 그닥 큰 차이 있습니까? 별 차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지고 마음 아파하지 말고 끌탕하지 말라는 거죠. 만족하면서 감사하면서 즐겁게 사는 사람이야말로 인생을 잘 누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시간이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 행복하십니까? 인생에서 하루하루 기쁘십니까? 무엇 때문에? 뭘 보면서? 좋은 옷 꺼내보면서 그 난 비싼 옷이 있으니 음 하하하 이러세요? 그것이 아니라 하느님 안에 머물기 때문이죠. 음, 아파트 좀 좁, 좁으면 어때요? 어디 오면 된다고 그랬어요? 좀만 걸으면 정원 있잖아. 어떤 분이 그래요. 아유, 아파트에서 그냥 성당까지 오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번 생각, 너무 부자라 정원까지 멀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파트에 있다가 앞에 이렇게 논일다가 어디 오면 돼? 성당에 오면 넓죠? 이렇게 한 바퀴 십자가 길하고 성당에 딱 들어오면 어때? 이 넓은 데가 다 누구 거야? 여러분 거예요. 그러니 집이 좀 좁다고 불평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아버지께 내 거고 내게 내 거죠. 뭐 그렇지 않습니까? 하느님 아버지의 이 성전이 여러분 거예요. 와서 기도한다고 뭐라고 합니까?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삶이라는 것은 그렇게 살아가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서 감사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삶이 얼마나 경이로운지 몰라요. 근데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 모든 것들이 다 어떻습니까? 허물오다 허물오다 모든 것이 허물하는 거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을 쫓지 말고 무엇을 쫓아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신 하느님 안에서 머물라는 겁니다. 그러면 삶이 얼마나 가벼워지는지 몰라요. 하느님 안에서 머문다는 건 또 뭐죠? 추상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것은 의미가 없죠. 하느님 안에 머문다는 것은 어디 안에 머무는 겁니까? 이 정도 되면 이제 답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어디 안에 머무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대답하십니다. 아무거나 대답하세요. 떠오르는 거. 뭐 김밥 그래도 괜찮아요. 자, 하나 둘 셋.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이 말씀 안에 머무는 거다. 물론 맞아요. 근데 진짜 말씀 안에 머무는지 안 머무는지 어떻게 합니까? 알 수가 없죠. 자, 다시 합니다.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어디 안에 머뭅니까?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사랑 안에 머무는 겁니다. 기도 안에 머무는 거 눈에 보이지 않아요? 말씀 안에 머무는 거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열매는 뭐예요? 나무가 열매 맺으면 여러분들 열매 맺기 며칠 전까지 알아요, 몰라요? 어, 이 안에 지금 영, 영양분이 뿌리로 내려갖고 잠깐 모여가지고 잠깐 줄기로 가가지고 이제 내일 모레 이틀이면 열매가 맺힐 거다 아십니까? 우린 뭘 보고 알아요? 열매를 보고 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기도나 말씀은 잘 몰라요. 하지만 기도 안에 머물고 말씀 안에 머무는 사람은 어떤 열매를 맺는다? 사랑의 열매를 맺죠. 그 열매가 튼실하면 나무는 튼실합니까? 허약합니까? 튼실할 수밖에 없죠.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는 사람은 그 안에 뭐가 있겠어요?
자, 물론 기도와 말씀 안에 머물면서 사랑의 열매를 맺지만 사랑이라는 열매와 함께 가는 게 있죠. 그렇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함께 가며 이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거 신자 아닌 사람도 압니다. 그 노래도 있잖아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그런 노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의 열매가 맺어진 사람은 결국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믿음이 있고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믿음이 있고 희망이 있는데 삶이 허무해요? 그렇지 않죠. 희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즐거워할 수 있다는 거죠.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안에는 희망이 있습니까? 그러면 기뻐하십시오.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행복하십시오. 그 모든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희망을 가지고 있죠. 누구를 바라봅니까? 고개를 들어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기 때문이죠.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나머지도 받아요, 못 받아요? 나머지도 받습니다. 왜? 먼저 하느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람은 나머지도 풍성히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허무한 것을 추구하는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기 때문에 점점 생기를 잃어가니까 결국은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이 세상이 영원한 것이 아님을 깨닫기 때문에 영원한 것을 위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죠. 움켜잡으려고 하지 않고 베풀면서 살아갑니다. 무엇이 있어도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바라보죠. 때로는 힘들고 괴로워도 어리석지 않기 때문에 사랑을 추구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이 있는 곳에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 계신 곳에 믿음이 있고 희망이 있고 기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그분의 말씀을 추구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십시오. 마지막 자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하루 얼마나 사랑을 실천했는가. 이렇게 하루하루를 생각하다 보면 마지막 눈 감을 때도 똑같이 하죠. 그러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제는 사랑을 위해서 살아가니까. 그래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하느님 때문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배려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